어제 우리는 요한계시록 19장의 말씀에서 본 것이 무엇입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들은 하늘에 있는 군대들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같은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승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만 바라보고 그리스도만을 따랐을 뿐입니다. 그 결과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따라서 그들도 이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들어와서 교회의 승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3절 말씀 보시면 용이라고 상징하는 옛뱀, 마귀, 사탄의 최후의 운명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용이 1000년 동안 결박당해서 무저갱에 던져져서 임봉을 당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말씀 보면 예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사건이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미 임했다는 것이고 이 사건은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탄은 이미 결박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용이 이미 결박당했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탄이 결박당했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결박당하지 않고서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영이 결박된 이 시점을 주님께서 오셔서 구원의 일을 행하신 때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용이 결박되는데 그러면 왜 지금 이 세상에 악한 영들이 활동하고 있는가? 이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야고보서에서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했고 베드로 사도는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들을 찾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사탄이 도대체 결박당했다는 것인지 아직 당하지 않았다는 것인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성경은 언제나 진리의 양면성에 대해서 함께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영은 이미 결박당했지만 아직 지옥불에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영이 결박당했다고 해서 영이 모든 활동을 제한받은 것은 아닙니다. 옥에 갇혔어도 매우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미 결박된 상태이기 때문에 결정적인 부분에서 그 영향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절대로 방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우리를 힘들게 할 수는 있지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은 빼앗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이 결박당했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사망이 왕노릇하는 시대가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의 시대가 열렸다라는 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사탄의 훼방이 있고 핍박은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언론과 매체에서 복음에 대해서 저항하는 강도가 제가 느끼기에는 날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미션 스쿨에서도 이제는 자유롭게 예배하기가 어려워진 그런 시대에 살아갑니다. 학부모의 민원으로 신앙의 자유에 대해서 제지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셨죠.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사탄이 1000년 동안 결박당했고 성도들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천년 왕국을 말합니다. 자, 계속 잘 들으십시오. 너무 중요한 이 말씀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가장 뜨거운 감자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천년왕국이죠. 천년왕국이 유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에 우리는 1000년 동안 권세를 받아서 왕노릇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천년왕국입니다. 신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전천년설이 있고 후천년설이 있습니다. 전천년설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전에 일어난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대부분의 장로교단에서는 이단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냥 결론만 얘기합니다. 후천년설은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후에 일어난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세상이 복음으로 다 변화된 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라는 입장인데 이 입장은 거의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그러면 장로교의 교리는 어떤 입장을 취하는가? 잘 들으십시오. 무천년설입니다. 천년 왕국은 문자적인 천년 기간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교회 시대 전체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즉 예수님께서 이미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회 안에서 영적으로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1000년 동안 왕노릇한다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를 베드로 사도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불렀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왕 같은 제사장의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에 왕노릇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우리가 왕이 아니라 왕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연약하고 부족하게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실제적인 삶은 왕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사탄 마귀, 귀신의 졸개 이런 자들은 믿는 성도들을 두려워합니다. 믿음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 신실한 사람들을 무서워합니다.
세상은 우리에 대해서 왕은 커녕 아무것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존귀한 삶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왕처럼 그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믿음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는 이 세상을 바라보는 이 관점이 저는 다릅니다. 세상에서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당당한 것이 아니라 성도로서, 성도의 한 사람으로서의 권위와 당당함을 가지고 저는 살아갑니다. 누가 대통령이 저를 초대한다고 해서 굽신거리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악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 똑바로 믿으십시오. 당당하게 악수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왕의 권세를 가진 사람의 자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명심할 것은 사탄은 지금 무저갱에 던져졌다는 사실입니다. 천년왕국이 나중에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복음의 능력과 권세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전파되었습니다. 사탄은 이미 결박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복음으로 왕 같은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때 아멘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이 고난과 박해, 권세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더욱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보좌에는 두 개의 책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나는 행위에 관한 책이고 또 하나는 생명에 관한 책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잘 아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생명의 책에 기록된 대로 구원을 얻고 행위의 책에 기록된 대로 상급을 얻는다라고 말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어디에도 그렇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악한 사람들은 이 행위의 책에 기록된 대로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영원한 사망, 둘째 사망에 처해집니다. 그리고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첫째 부활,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망이 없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로 생명책에 우리는 기록되지 않습니다. 또 우리의 어떤 행위로 우리는 생명책에 삭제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영원한 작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작정하실 때 결코 실패하거나 중도에 변경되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또 유아 세례 받은 아이들, 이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은 너무 귀한 일인데, 내 자녀가 지금 믿음 안에 살고 있지 않다고 해서 영원한 생명책에서 하나님이 지워버리셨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왕노릇하는 이 권세를 가지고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중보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원 불변하시기 때문이십니다. 그렇다면 또 한 가지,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악한 행위를 해도 그러면 다 구원받습니까? 어려운 질문을 제가 던져놓고 제가 답변을 해야 되네요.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그럴 수 없습니다. 잘 의미를 파악하십시오. 왜냐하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이 우리를 선한 행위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아주 중요한 진리를 제가 선포했습니다. 정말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인생들은 악을 미워하고 선을 더욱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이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생명책은 종말의 시대, 특히 교회가 큰 어려움을 겪는 시기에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더욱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 처지가 어떠하든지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지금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더욱 그것을 뛰어넘는 우리는 더 큰 소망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기도하고 그러기 때문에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이름이 반드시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선을 행하시고 참된 구원의 소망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늘 기뻐하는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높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